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종교계 소식입니다. 대한 불교 조계종 서미사가 제이십오 회 방생 법회를 갖는다고 합니다. 오늘은 서미사에 관계되시는 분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나오신 분입니다. 서미사의 묘희 보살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명수 거사도 나오셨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뭐, 이 불교에서는 이제 이렇게 좀, 아, 직분이 좀 낯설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불교 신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 보살 하면 뭔지 <laughs> 궁금하네요. 보살이 뭡니까? 네.
보살이라는 것은 이제, 어, 수, 수계를 받음, 받으면서 받는 이름을 말하는 건데요.
네. 네.
예, 그, 이제, 물론 신, 신도가, 어, 스님한테 저기 청구를 해야 됩니다.
이름을 이제, 네.
마음, 예, 이름을 다시 지-, 불명으로 지어주십시오 하면서 그때는 이제, 어, 다섯 가지 맹세를 해야 됩니다.
어. 네.
그, 저, 저기, 수계를 받을 적에는, 예, 수계를 받을 적에는,
수계, 수계. 불교에서는 수계라고 그러면 아마 이건 기독교에서는 세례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천주교에서는 또 뭐 영, 영세라고 그러고.
영세.
<laughs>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그, 거기서 이제 첫째 계획 중에 하나가, 첫째가 살생을 하지 말라.
네.
생, 생명 있는 걸 주지 마, 죽이지 말고, 어, 없는 사람들을 도와서 보, 보시를 하라.
살생을 하지 마라. 네. 음, 도와줘라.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어, 또 수도를 한다고요.
네, 예.
그러죠. 예, 그리고 두 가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저, 그저, 예, 생명을, 그 중에 하나가 그 첫째가 그 생명을, 어, 중요시하고 주-, 죽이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제 거기에서 의미가 이제 그 방생이라는 게 나온 거죠.
네. 네, 다섯 가지 이제 맹세를 하고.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뭐, 뭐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이렇게 죽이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내가 죽인 건 아니라 하더라도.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그런 방생 이런 법회를 통해서 이제 그런 거를 또 아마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아마 회개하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그런, 이제 그런 기회도 갖는 거죠. 이제 우리가 지은 살생으로 지은 죄를, 어, 아, 회개하는 그런 기회도 주고 우리 자신도 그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생명 자신도 자신의 생명도 조, 중요하지만 딴 생명이나 어, 생물, 동물 무엇이든지 그 생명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음,
그렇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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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소중함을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인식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되겠습니다.
음, yes.
방생법회라는 것이. 아, 그리고 송명수 씨는 이제 거사. 네, 이렇게 했는데 거사는 또 뭐예요?
아까 사회자님께서 이제 타 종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주 어, 쉽게 얘기를 해서 거사다라고 하면은 안수 집사라고, 네, 네네, 그렇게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수집사, 기독교에서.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교회는 보면요, 어, 스님이 계시고, 또 어떤 직분을 가진 분들이 계세요? 스님, 스님 밑에 어떤, 어떤 분들이 계신지요?
물론 다른 큰 절에서는 뭐 사무, 서, 서무도 있고 다 그런데 우리 서미사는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가고 하여튼 저기 보살들이 그 밑에서 스님, 예, 예, 보살님들, 거사님들이 옆에 많이 밑에서 도와주지.
네. 예. 보살들이 많이 있고요. 네. 보살님, 거사님.
거사님, 처사님.
네, 거사, 처사는 또 뭡니까?
처사님은 아직 어, 수계를 받지 못한 남자분.
네. 아, 일반 성도들 말하겠네요. 영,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 말할 때.
네, 네.
그러니까 큰 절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큰 스님이 계시고 그 밑에 상자승이라고, 네, 보좌를 해주, 큰 스님을, 네, 상자승이 있고 그 다음에 아, 법사, 예,
네. 네. 상자승. 스님을 보좌하는 또 다른 스님. 네. 법사도 있잖아요. 법사는 기독교로 말하면 한 전도사 정도 되는 거죠?
전도사급, 그렇죠.
네, 이론, 불교 이론에 많이 이제 그런 걸 알고 계신 분.
네,
예, 스님 대신 이제 에, 설법도 하고, 예, 법회, 법회도 어, 하시고, 예, 예, 이제 설법도 하시고.
네. 법회, 네, 설법도 하는 분들. 그렇군요. 그 기독교에서는 이제 예배를 본다 그러지만 불교에서는 법회라고 그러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법회, 예배. <laughs> 그렇고, 어, 불교에서는 이거를, 어, 기독교에서는 신자라고 하는데, 신자 또는 성도라고, 성, 성도라고 그러는데, 불교에서는 신도라고 그러죠?
네,
네. 천주교하고 불교가 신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신도 신, 어, 불자, 불자, 예, 부처,
아, 불자라는 표현도 있고,
불자라고도 하죠.
예, 부처님
불자.
예,
네, 네.
자식이라고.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대로 뭐 수계를 받는다. 이제 그, 어, 이제 이름을 받는 건데요. 묘희, 묘희 보살, 뭐 이런 뜻이. 어, 송명수 거사는 뭘 받으셨어요? 네, 송월 거사가 되겠군요.
송월이라고, 예, 소나무 송자 달월자.
네, 그런,
외롭다 해가지고 어, 달을 하나 더 붙여주셨어요.
하하하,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세례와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수계와 세례. 아니면 이제 천주교에서는 영세라고 하고요. 어, 그런 거 우리가 하나 배우는 기회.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독교에서는 전도라고 그러는데, 불교에서는 다르게 표현하죠?
아, 포교.
포교, 네, 포교라고 <laughs> 그런 표현하고요. 재밌네요. 네. 그리고 그 기독교에는 뭐 심방이나 구역예배 같은 게 있는데 불교에는 그런 거 있나요, 없나요?
음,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요. 그거 참 심방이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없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그쪽 방향으로 어떻게 좀, 예.
그쵸? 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군요. 네.
네, 네.
재밌네요. 네. 자, 뭐, 그까지 이건 저, 음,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laughs> 자, 방생법회를 이제 갖게 되시는데 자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제이십오 회 방생법회라고 했는데 일 년에 몇 번이나 갖습니까? 방생법회를?
예, 일 년에 한 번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이에요? 네, 일 년에 한 번 갖는 방생법회. 왜 이런 방생법회를 갖는지 좀 그 목적이라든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그 방생, 우리가 방생하러 가면은, 어, 고기를 갖다가 이렇게 놔주거든요. 그 강에다가.
네.
근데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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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그것은 이제 잡혀서 죽을 목숨을 우리가 놔준다는 그런 의미고, 어, 또 다시 우리가 먹, 입대해서 살생해서 먹던 고기 먹, 먹은 그것을 이제 회개하면서 또 우리가 그 생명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되새기며 그 생명을 나, 저 중요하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생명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것을 다시 에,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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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군요.
음, 새기고, 예.
그, 예, 말씀 잘 하셨어요.
네. 네.
그, 우리가 이제 방생기름은 사전적인 의미로는 살려준다라는 얘기인데, 사실은 이십일 세기에는 얼마나 험악하고 힘들어요.
음. 그렇죠.
우리 한국도 음, 그런 일이 최근에도 일어났는데, 죽어가는 생명을 자비심으로 살려준다라는 표현보다도 이제는 살려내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네. 살려내야 된다.
네네. 이제 불교의 이제 계율 중에서 살생하지 말라.
음.
아까 이제 묘희보살님도 말씀하셨지만 살생하지 말라는 것은 이제 지켜내야 된다는 얘기겠죠.
네. 네.
이제 불교의 이제 기본 정신인 자비 정신을 실천하기 위한 것으로 수행 방법 중에 하나라고 예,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 기독교에서도 이제 십계명 중에 보면 살인하지 말라고 나오죠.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이 방생법회를 일 년에 한 번씩 갖는데, 제가 알기로는 아까 물고기라고 얘기하셨는데 거북이를 풀어주는 경우도 있는 걸 좀 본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차이에는 차이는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그 목적 그 자체 그 거북이를 어, 다 살려서 조, 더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저기 풀어주는 거, 그게 그거와 생선 이제 고기 물고기도 마찬가지죠.
아, 똑같아요. 네. 어, 네.
이제.
네. 거북이는 뭐 원래 수명이 길어갖고, <laughs> 네, 거북이 수명이 기니까, 어, 그것도 풀어준다는 건 뭐 아주 오래 사는 거니까 거북이한테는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요즘에는 저 거북이다 무슨 뭐 특정 뭐 그 동물에 대해서 새다 뭐 짐승에 대해서 그렇게 어, 하는 것도 있지만은 뭐 거북이다 그러면 옛날에 무슨 뭐 용왕제 지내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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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이제는 뭐 관광 삼아서도 하면 안 되고 진짜 어, 무엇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방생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방생을 하느냐.
음, 네.
아, 방생을 하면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방생을 한다는 것은 내 진짜 욕심을 다 내려놓고 강가에 가서 다시 진짜 어, 제대로 태어나라.
네. 음,
어, 그런 의미로 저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 뭐 어, 짐승, 동물 뭐 그렇게 많이 방생을 했지만 이제는 착한 마음을 이웃한테 전해주고 도와주는 거 이것도 큰 의미로는 방생이라고 합니다.
그렇겠죠.
그렇게.
네. 제 생명의 소중함을 한번 이제 이렇게 한번 되새겨보는 건 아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살인 뭐 이런 게 참, 어, 많은 세상인데, 험악한 세상인데, 이런 불교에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정화시키는 깨끗한 그런, 어, 정화시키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물고기는 어떤 종류를 이번에 방생하실 것인지 궁금하네요.
음,
숭어요.
네.
숭어 <laughs> 그 숭어를 그, 그 고기 기르는 데가 있어.
숭어, 네. 네.
state 저기 주에서 주정부에서 예 고- 기르는 데가 있거든요.
네. 주에서.
그 저기 어 플레이먼 가이저에서 한 십 분 가면 있어요.
네. 양어장이군요.
양어장이
양어장에서.
네.
있는데요.
네네.
거기다가 이제 어, 미리 요청을 해놓으면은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저희가 이제 받아가지고 와- 오죠.
어.
그래서 이제 그 기도를
그럼 숭어를 몇 마리나 이번에 방생합니까?
어 매년 이백 마리.
이백 마리요.
예.
이백 마리의 숭어를 물에다 풀어주시는 거니까, 네. 참, 그 물고기들은 정말 행복하네요. <laughs> 잠수사 죽을지도 모를 삶인데.
네, 행복할 수밖에요. 왜냐하면 기도를 해주거든요. 좋은 대로 잘 저기 하라고 또.
네. 그렇군요.
예.
사실은 공무원분들이 일요일 날 근무를 안 하는데, 음, 저희가 그 방생에 대한 의미를 설명을 하니까 그분들도 특별히 그러면은 너희들이 원하는 만큼, 당신네들이 원하는 만큼 우리가 물고기를 어, 주겠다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 특별히 나오셔가지고, 네.
네. 네. 어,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제 가닥이 좀 잡혔습니다. 양어장에 키우는 이제 숭어를 이백 마리를 이번에 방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방생 이제 법회 이제 날짜와 장소 좀, 어, 우리 송월 거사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올해가 이 이십오 회째인데 그 매년 같은 장소입니다. 아, 어, 칠월 이십일 일요일 날 열두 시에 아, 방생법회를 이제 시작을 하고요.
칠월 이십일이면 이번 주 일요일이군요.
네.
네, 일요일입니다.
네, 이번 주 일요일. 네. 낮 열두 시에.
네.
네, 장소는요?
장소는 제가 주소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네, 예.
이, 이삼칠공공 South East Flaming Geyser Road, 그 다음에 이제 어번입니다.
네.
워싱턴 구팔공구인데, 예, 플레밍 가이저 공원에서 매년 같은 장소에서 실시합니다.
여기가 이제 그 주립공원이죠?
네.
네, 주립공원이고, 저도 이렇게 많이 가봤는데요.
네.
그 강이 흐르고 있어요.
네. 강 바로 옆으로.
네. 그 강이 흐르고 있고, 그 공원이 아주 참 아름답고요. 어, 정말 아주 좋은 공원인데, 여기서 이제 플레이밍 가이저에서 항상 이렇게 방생 법회를 갖습니다. 어, 칠월 이십일 이번 주 일요일 낮 열두 시부터 이제 방생이 실시가 되겠습니다. 이, 그러면 여기로 직접 가실 수도 있고, 누구나 다 가실 수 있는 건지요? 아니면 불신도들만 가는지요?
어, 누구든지 오실 수, 오, 오시는 분은 다 환영합니다.
그것도 궁-, 궁금하네요. 누구든지 관심 있는 분은 다 가실 수 있나요?
오늘 그,
네, 네.
네.
어, 라디오 방송 들은 애청자분들도 참여하시면 더더욱 좋죠.
네. 그렇군요.
네.
네. 자, 관심 있는 분들, 또 뜻을 함께하는 분은 뭐 믿지 않는 분들, 그 이제 불신자가 불신도가 아니라 하더라도 가실 수 있다는 얘기고요. 어, 그러면 직접 이제 플레이밍 가이저 공원으로 가시는 방법이 하나 있고, 어, 이 서미사에서 또 버스가 출발하지 않습니까?
버스는 아니고 이제 같이, 네, 예, 같이 이제 모아서 가는데 열한 시에 출발하죠.
네. 각자 모아서. 네. 열한 시에, 열한 시에 같이 서미사에서 출발할 수도 있고요.
네네.
이 서미사는 어디 있어요?
서미사가 이제 타코마에 있는데 여기 워싱턴주에 이 절이 뭐 몇 군데 있어요.
네.
근데 저희 그 절은 어, 타코마에 있는데 이백십오 이스트, 예, 세븐티세컨 스트리트에 있습니다.
네. 이백십오 이스트. 칠십이 가에 있군요.
네, 네네.
네. 자, 저도 가본 기억은 있지만 이렇게 주택가의 어떤 가운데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서미사가 이제 이 지역에서는 제일 큰, 어, 좀 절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 다른 절들은 또 어디가 있어요?
반야사라고 스텔라캄에 있고,
반야사가 이제 스텔라콤, 네.
스텔라캄, 어, 정각사가, 어,
정각사.
정각사, 커빙턴, 어, 그렇군요.
카, 커빙턴, 켄트? 커빙턴인가, 켄트 근방에.
네, 되게 더 남쪽에들 있네요, 보니까.
네.
자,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서미사에서 이제 행사가 열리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낮 열두 시부터 어, 플레밍 가이저 주립공원에서 행사가 펼쳐지고요. 그러면 이제 그 플레밍 가이저 그, 어, 강가로 가셔서 거기다 이제 방생을 하시게 되겠네요.
네.
네. 자, 이 서미사 출발하실 분은 열한 시까지 서미사로 가시고요. 현장으로 직접 가실 분은 이제 열두 시 전에 현장에 미리 도착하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서미사는 이게 가보니까 절이 어, 완벽해요. 한국에 있는 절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런 재료 같은 거를 어떻게 다 만들었나 하는 <laughs> 궁금증이 있는데, 그 어떻게 지었는지 좀 설명해 주셨어요? 언제 이제 지었는지?
삼십 년 전에, 네, 삼십 년 전에 우리 이제 큰 스님께서 이제 터를 닦으시고, 에, 돈이 사실은 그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 돈이, 어, 들어갔어요.
지금부터 삼십 년 전. 네. 얼마나 들어갔어요?
뭐 방송에 얘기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이백만 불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당시요.
이백만 불이요?
네.
와, 삼십 년 전에 이백만 불이면 뭐, 지금 천만 불 가까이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영사관 쪽에서도 많이 그, 어, 음, 도움도 많이 받았지만 영사관 쪽에서도 많이 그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었었던 걸로 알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렇게 삼십 년 전에 큰 역사가 이제 그 지역에 일어난 게 되겠네요. 한국에서 그러면 그 물량들을, 그 재료를 다 한국에서 갖고 왔나요?
Made in 유에스에이는 제가 알기로 시멘트하고 물입니다.
네. 시멘트하고 물만 미제로고 나머지 전부 Made in Korea로.
네. 예, 그 단청장이신 동원 스님, 어, 중요 무형문화재 사십팔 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분 저 뭐, 네, 한 삼십여 분 단청에 관련되신 분만 해더라도 삼십 분이 오셨어요.
직접 오셔서 단청을 다 하셨군요.
서른 명.
와, 정말 큰 역사가 일어난 거죠.
네네.
보니까. 네. 자, 그, 참, 그런 모든, 어, 재료를 다 한국에서 날르는 작업도 이게 그 배로 날랐겠네요. 그러면요.
배로 이제 날르고 그 공사 기간도 무척 이제 길었죠.
얼마나 됩니까? 공사기간은?
한 이삼 년 됐다라고,
몇, 몇 년?
네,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다라고 하는데, 이제 방송 들으시는 분은 이백만 불이다라는 그 달러에 대한 생각만 하실 수도 있는데, 불교 쪽에서는 또 이런 생각을 하죠.
몇 년 걸려서, 네. 하하. 네네.
그 동양에서 서양으로 불교가 전파된 것이 이십 세기에 있어서 가장 큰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이제 토인비 교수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어, 불교를 전파하기 위해선 한국의 정통 불교 양식으로 짓기 위해선 그 정도 돈이 사실은 필요하죠.
아, 네. 아, 그거를. 어, 네. 그렇군요.
짝퉁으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보면은 물론 저 대웅전, 저 석가모니 불상을 모신 저 대웅전은 저 예불도 하고 뭐 진리를 저 설법도 하는 그런 대웅전이 틀림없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요사채, 에, 이제 스님들이나 이제 관계자분들이나 신도분들이 에, 이제 생활도 하시고 또 여행객들도 머무르시는 그런 데도 있고, 또 조실채, 스님이 이제 거주하시는 곳도 있고, 또 매주 일요일 날 저희가 법회 끝나면 또 점심도 하게 되면 공양간이라는 데가 있고요.
음. 음, 네. 아, 네. 그 식당이군요.
그렇죠. <laughs> 뭐 석탑도 있고 뭐 다 있고 부속 건물도 있고 한 사 에이커 정도 됩니다.
<laughs> 네. 오, 네. 정말 엄청난 역사입니다, 그게.
그리고 이제 또 자랑스러운 것은 그 타코마 지방문화재로 이십 년 정도만 있으면 등록이 되죠.
네, 참. 네. 어, 그래요. 지방문화재로. 네.
네, 그래서 네, 그 타코마 다운타운에 가면 유니온 스테이션이 지붕이 동으로 돼 있어요.
값어치가 있는 거죠, 그게. 네. 네.
두 번째로 돼 있는 게 서미사 지붕도 동기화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보존 가치가 있다라고 그 시에서도 예, 적극적으로 네, 맞습니다.
네. 그러네요. 역사적인 유물이 되겠네요. 네. 예. 자, 오늘 이제 대한 불교 조계종 서미사가 제이십오 회 방생법회를 갖는다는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칠월 이십일 일요일 열두 시 정각에 플레밍 가이저 주립공원에서 어번에 있습니다. 행사가 열리겠습니다. 오늘 아, 묘희보살 나오셨고요. 또 송월거사 함께 하셨는데요. 이, 우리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송월거사가 이 방송 듣는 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는 말씀 하고 끝내죠.
네, 그 방생이라는 것은 사실은 너무 좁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생명의 소중함이라든가 선의 실천이라는 음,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주 일요일, 칠월 이십일 일요일 열두 시 정각, 어, 어번에 있는 플레이밍 가이저 아주 훌륭한 공원이죠. 가족과 같이 한번 가셔서 즐기실 수 있는 만한 값어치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어, 방생법회가 이제 열리게 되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